다음은 노인복지 증진, 노인복지 기여자에 대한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대전광역시 연합회장 표창입니다. 표창장 노인회 동구지회 김현숙. 귀하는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대전광역시 동구지회 총무부장으로 재직하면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여 어르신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5년 10월 1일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대전광역시 연합회장 김탁 대도.
사랑하고 존경하는 경로당 회장님, 사무장님, 그리고 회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항상 이 자리에 서면 여러분들에게 큰 절로 인사를 드렸는데 오늘은 사정이 있어서 그냥 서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사정을 말씀드리면 제가 빵을 600개를 만들어가지고 올라오다가 계단에 올라오다가 엎어졌어요. 양쪽 무릎을 조금 약간 다침으로 인해서 큰 절을 못 올리고 반절로 올리겠습니다. 이왕에 박수를 주시려면 우렁찬 박수를 한번 주세요. 우리 한태 구청장께서 9월부터, 금년 9월부터 12월까지 노인 기초연금을 줄 수 없는 형편이 다 있는데 노력과 부구청장님과 구청장님의 노력으로 그것이 확보됐다는 기초연금을 노인들 드릴 수 있다는 말을 듣고 참 구청장으로서의 역할을 참 잘했다. 제가 이런 들었습니다. 엊그제 청장께서 저한테 드리는 말씀이 구청 부채가 양쪽 어깨에 뭐 900억이다 700억이다 이 수도 없이 우리는 숫자를 따질 수도 없는 숫자가 있는데 엊그제 우리 사회 회장들 회의 때 와서 이자까지 포함하면 한 300억 정도만 갚으면 빚을 다 갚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 박수 안 치세요? 노력하는 사람한테는 여러분 박수를 치셔야 됩니다. 우리 노인들이 아무리 힘없고 형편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 노인들을 위해서 앞에 청장님이나 구청장님이나 국회의원님이나 의회 의장님들이나 우리 구의원님들이 많이 참석해줘서 오늘 너무나 흐뭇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정치하는 사람들을 믿고 살 수 있는 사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그냥 빈몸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만 매일 역전이나 아침 식사 못하는 노숙자들한테 매주 월요일이면 매주 목요일이면 한 달에 한 번씩이면 역전에서 제대로 직접 만드는 빵을 평수 이당 역전 행사할 때 제가 구청장님도 초대하고 우리 이장호 국회의원도 초대해서 정치하는 분들을 다 모시고 한 몇백 명들의 노숙자들에게 빵을 몰아주는 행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때 박수를 치려면 흐뭇하게 한번 치세요. 이렇게 천천히 치지 말고. 우리 이장우 국회의원님이 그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렸지만 참으로 의정 활동 열심히 잘 하시죠? 네. 잘한다고 하면 박수를 쳐야지. 여러분들 눈에는 제가 보잘것없이 조그만 해도 하고자 하는 일이면 제 몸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벽 2시, 3시에 일어나서 오늘 땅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모조리 전부 다 잡수실 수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동구지회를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은 주변에서 우리 고모님들이 몇 분 안 오셨네요. 우리 고모님들, 우리 한은태 구청장님이나 이장우 국회의원님이나 우리 유태구 의장님, 우리 박선영 부의장님, 국회의원님들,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 우리 고모님들한테 좀 생각 좀 하세요. 우리 노인을 도와서 잘 도와준다고 칭찬도 좀 하시고 악수도 좀 하세요. 열심히 하는 사람은 열심히 하는 대가를 받게 되고 게으름을 피는 사람은 입에 들어가는 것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정치하는 사람, 아까 정치하는 분들을 우리가 믿고 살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우리 의회에서 그 우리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는 한은태를 지금 많이 도와주시고 계시다는 말씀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한은태 청장님, 의장님, 구의원님들 잠깐 어렵으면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저 노인 회장님들, 사무장님들, 회원 여러분들을 바라보세요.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분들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청장님 앉지 마세요. 의장님 앉지 마세요. 앉지 마세요. 제가 노인대학을 운영하는데 꼭 필요한 돈이 1,800만 원입니다. 그런데 구청에서 400만 원밖에 안 줘요. 나머지 1,400이 어디서 나와서 운영하느냐? 우리 경로당 회장님들, 사무장님들이 도와줘서 운영을 합니다. 운영비를 보다 많이 줬다고 자랑하지 말고 우리가 지회를 운영하는데 경로당에서 돈을 걷지 않도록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아니야, 앉지 마세요. 앉지 마세요. 앉지 마세요.
약속을 하셔야 합니다. 금년예산에 탐구에는 게이트홀을 18년부터 하는 일을 우리 동구 노인의 한 300만 원 정도만 되는 행사를 하는 것을 우리 동구지회만 못하고 있습니다. 노인대학 운영비를 제가 1,800만 원 다 신청하지 않고 1,400만 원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거 확보해 준다는 답변을 하시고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박수 받으셨죠? 그리고 시에 의회에서 활동하시는 황인호 의장님과 윤기식 의장님은 어제 연합회 노인의 행사장에서 오셔서 참 저를 윤기식 의원님이 저러는 방법을 이렇게 안 해요. 이렇게 인사를 어른들을 보면 드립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황인호 의장님께, 황인호 부의장님께서 저한테 저번에 전화가 왔더라고요. 뭔가 노인을 위해서 뭘 하나를 참 좋은 일을 해야 되겠는데 무엇을 했으면 좋을까 지금 생각을 골두로 하고 계세요. 우리 황인호 의장님과 부의장님과 윤기식 의원, 무슨 사장님? 행정자치위원장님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청장님이나 국회의원님이나 의원님들은 물론 여러분들이 투표에서 당선되어 있지만 하늘에서 마련해 주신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자리입니까? 그 좋은 자리에서 우리 동구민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모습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저희 소망입니다. 앞으로 우리 동구지회는 저와 고문님들과 회장님들과 사무장님들과 힘을 모아서 의원님들이나 국회의원님이나 우리 청장님께서 아, 노인들을 도와줘야겠다 하는 행동을 실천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먼저 지난번 행사 때 한국효도손 봉사 이사장님 나오세요. 임명의 이사님 나오세요. 지금 걸어 나오는 분이 한국효도손 봉사단 단장이십니다. 전번에 행사할 때 여러분들한테 선물 전부 드렸죠. 드린 선물값이나 우리 김치에 현금으로 200만 원 주시고 100만 원 회장님께 식사를 주신다고 아직 100만 원 못 받았어요.
며칠 안으로 100만 원을 확보해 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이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린 값이 2천만 원 상당을 들여서 이 자리에서 저와 악수하고 자매결연하고 지금 각 경로당을 방문하면서 공장도 가격으로 열심히 노인들을 돕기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무엇을 또 갖고 오셨냐 하면은 이것이 바로 우리 동구지회가 발전할 수 있는 뒷받침을 해주시는 우리 김영애 고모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군인공제 사장님 오셨죠? 이 작가님 나오세요. 이리 오세요. 지금 사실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으려고 했던 회장님들 회의에서 말씀드리려고 했더니 이 자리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군인공제 물품 관리하는 대장이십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김명애 단장님과 자매결연을 맡고 우리 동구지회 160개 경로당을 공장도 가격으로 모든 물품을 제공해 주겠다는 약속을 하러 오셨습니다. 우리 군인공제조합 사장님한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회장님들, 우리 동구지회를 대한민국에서 1등 지회로 만들어가는데 협력하실 것이지요? 자, 우리 회장님들과 사무장님들에게 만성광을 하신다는 자기에게 큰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박수부터 받고 시작!
어르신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저희 의원님 11분이 다 나오셨습니다. 항상 어르신들, 저희 의원님들 많이 사랑 좀 해주시고 아껴주세요. 그들을 위해서 오래 사시라고 여기 앞에 100세 인생 하면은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100세 인생 하면은 우리 어르신들 화이팅! 이렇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손 올려주세요. 큰 소리 내주세요. 100세 인생! 네, 오래 사세요.
저희 회장님들 또 사무장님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제가 또 큰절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 오늘 19회 노인회를 맞이해서 이렇게 어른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 어른들 덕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잘 모시고 새누리당 대변인 하고 있습니다. 다 이 자리에 계신 어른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 계시지만 사실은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아버지 어머니는 최고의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자제분들일 겁니다. 그렇죠? 제 아버지, 제 어머니는 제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클 때까지 아버지 어머니가 얼마나 헌신해서 저를 키우셨습니까? 노년에는 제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 잘 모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아버지 어머니들도 자제분들이 잘 모셔야 됩니다. 그렇죠? 조금 부족한 건 여기 있는 한현택 청장님, 또 중앙정부 박근혜 대통령께서 특히 잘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른들 얼마나 사랑하고 존경하는지 잘 알고 계시죠? 대통령 하시다 보니까 어려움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새누리당 대변인 맡고 제가 굳게 다짐한 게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잘 되는 것이 대한민국이 잘 되는 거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임기 마치는 날까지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제가 늘 변치 않고 잘 모시고 성공한 대통령으로 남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어른들께서 대통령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고, 그리고 지난번 정부하고 새누리당에서 당정회의를 해서 금년도 겨울에 난방비하고 내년 여름에 냉방비 그리고 양곡비를 금년 예산에 반영하기로 이미 합의를 했습니다. 했고, 또 어른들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습니다만 지금 점심 때 다 됐습니다. 나중에 따로 의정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올해 건강하게 정말 행복하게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 사셨으면 하는 바람, 그건 아들로서의 바람입니다. 꼭 그렇게 해줄 수 있죠? 우리 아버님 어머님 건강하게 오래 사시겠다는 약속의 의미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 어머님 건강하게 오래 사시겠다는 약속을 담아서 화이팅!